이런 거 물어보시면 저희가 전문성을 조금 더해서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안녕하세요, 대쉬입니다. 저희가 매번 이렇게 정보를 알려드리는 채널로 이렇게 변질을 하고 있는데 저희도 만족하고 있고 한데, 저희가 너무 이렇게 주입식으로 가르쳐 드리는 거 아닌가 싶어서 또 새로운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저번에 컨텐츠 몇 개 만들었다가 망한 게 있는데, 이거는 망하더라도 일단 매주 할 생각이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 컨텐츠의 이름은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입니다. 무엇이든 물어보시면 됩니다. 무엇이든 <laughs> 물어보시면 되고, 저희가 일단 IT 채널이기 때문에 IT 관련해서 특히 애플 관련해서 물어보시면 저희가 맥북이나 아이패드, 아이폰 사용 경험에서 나오는 것들 있죠. 아이폰 속도가 너무 느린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든지, 아니면 맥북 쓸 때 이런 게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런 것들. 그리고 새로운 기기의 출시 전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루머가 새로 나온 게 있나요? 좀 종합해 주세요. 이런 거. 그리고 컴퓨터 조립할 때 궁금한 것들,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도 물어보시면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댓글로 대답을 해드리는 게 아니고 저희가 다음 주 화요일이나 수요일 날 이렇게 영상으로 대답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좀 정확한 정보를 드려야 되니까 저희가 좀 그 시간을 가지고 대답을 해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저희 직원들이 다양한 직업군에서 모인 분들이 많아요. 얼마 전까지 직업군인이셨던 분도 있고, 그리고 얼마 전까지 금융계 쪽에서 일했던 분도 있고, 그리고 저는 얼마 전까지 운동선수였습니다. 그리고 운동을 이렇게 가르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운동 관련해서 물어보셔도 제가 대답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다이어트 같은 거, 제가 또 다이어트 진짜 기가 막히게 그런 팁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또 통신업계 쪽 핸드폰 출시 예정이 어떤가요? 이렇게 이런 것들, 아니면 사기를 좀 맞은 것 같아요, 이런 거 물어보시면 제가 대답해 드리고요. 그리고 쓸데없는 거 있죠. 편의점에서 택배는 몇 시에 가나요? 이런 거, 편의점 관련해서 이런 것도 대답해 드릴 수 있고, 그리고 하여튼 많아요. 그러니까 아무거나 일단 한번 물어봐 주시고, 저희가 참신한 질문을 모아서, 근데 질문이 너무 없으면은 아무거나 하긴 해야 되는데, 여튼 참신한 질문 위주로 저희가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거나 물어보세요. 그냥 아무거나 물어보시고, 물어보실 때 꼭 구독 한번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 정도 물어보라고 했으면은 아무거나 물어보겠죠? 특히 아직 군대 안 가신 분들 중에 군대 가면은 PX에서 총 사야 되나요? 이런 거 물어보시면 저희가 참신하게 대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업군인이었던 친구랑 현재 지금 행보관을 하고 있는 친구까지 있으니까 아주 자세하게 물어보셔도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희 영상 매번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빨리 1000명을 찍어야 될 텐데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끝난 것 같아요. 하여튼 댓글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개수가 지금 요즘에 너무 적거든요. 제가 영상에 한동안 좋아요 안 눌러도 된다 그랬더니 진짜 좋아요 안 눌러가지고 좋아요 좀 꼭 눌러주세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쉬였습니다.